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언어의 온도라고 하는 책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감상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이렇게 생겼어요. 보라색으로 되어 있죠. 제목이 너무 좋아서 어, 선택했습니다.
언어의 온도라는 것은, 그리고 말의 품격이라는 것은 어려운 게 아닐 거예요. 손 한번 뻗는 행위부터 시작하면 될 것입니다.
네, 지금 동영상 제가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굉장히 잘생기셨고 뭔가 학자 같고 학자보다는 좀 더 따뜻한 젊은 조교님? 이 작가분이 펴낸 도서로는 한때 소중했던 것들, 그다음에 언어의 온도, 말의 품격, 오늘은 내 생에 가장 젊은 날, 여전히 글쓰기가 두려운 당신에게 말과 글에 대한 어떤 성찰과 고찰이 좀 많은 작가이신 것 같아요. 어, 이 부분에서 제가 가장 좀 마음에 와닿았던 부분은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 얼마 전 오 호선 공덕역에서 생각지도 않은 깨달음을 얻었다. 사소한 장면 하나가 내 마음에 훅 들어왔다. 경로석에 앉은 노부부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백발이 성성한 할아버지가 할머니 옆에서 휴대폰으로 뉴스를 보고 있었는데 너무 시끄러웠다. 게다가 어르신은 뉴스 한 꼭지가 끝날 때마다 어허 이런 등의 추임새를 꽤 격렬하게 넣었다. 휴대폰에서 흘러나오는 앵커 멘트와 어르신의 목소리가 객차를 점령하다시피 했다. 옆에서 할머니께서 여보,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어폰 끼고 보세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아, 맞다. 알았어. 라고 하셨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당신 말을 드릴게요 라는 어르신의 한마디가 내 귀에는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오 라는 문장으로 들렸다. 흔히들 말한다. 상대가 원하는 걸 해주는 것이 사랑이라고. 하지만 그건 작은 사랑인지 모른다. 사랑은 핑계가 될 시간에 둘 사이를 가로막는 문턱을 넘어서 서로에게 향한다. 이 부분이 부부 생활을 오래 했던 저 자신을 좀 돌아보게 되는, 부부 생활을 오래 하거나 아이들에게 하면서 음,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좀 잔잔한 에세이였던 것 같아요. 모두 숲으로 돌아갔다. 달포 전쯤에 한 친구가 갑자기 문자가 왔다고 합니다. 모두가 숲으로 돌아갔다 기주야. 이게 무슨 소리야? 어, 갑자기 귀농을 한다는 건가? 아니면 가족들과 함께 숲으로 캠핑을 간다는 건가? 하는 여러 가지 상상의 날개를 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한자를 틀려서 저지른 단순한 실수였다고 해요.
오래전부터 회사에서 기획했던 일이 있었는데 업무 처리 때문에 가족여행을 미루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심정을 표현하려고 모두 수포로 돌아갔다는 문자로 하려다가 오타가 나서 모두 숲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문자가 보내진 거라고 합니다. 한글은 점 하나, 조사 하나로 단어의 문장의 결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영국의 언어학자 제프리 샘슨은 한글이야말로 인류가 만든 가장 위대한 유산 가운데 하나라고 극찬했습니다. 한글의 세밀함을 무시한 채 머릿속에 맴도는 문장을 무턱대고 입 밖으로 끄집어내다가는 낭패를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한글은 아름답기도 하지만 섬세하다. 그리고 예민하다. 제가 이제 국어 국문과 나와서 국어를 가르치는 선생님이다 보니까 이 말도 공감이 되고 저를 많이 좋아하고 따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저를 잘 모르는 그런 친구들도 있고 아이를 키우다 보면 카톡상에서 오타를 많이 내요. 받침 다 틀리고 그그 해줘 뭐 이럴 때도 있고요. 그럴 때마다 제 말실수나 오타 등을 이해하고 선의로 받아들여서 다시 물어주거나 아 이건 이런 뜻이죠 라고 하는 친구도 있지만 그 톡 하나로 저를 판단하거나 오해하거나 사이가 멀어지는, 살다 보니까 경험하게 되면서 말의 중요성, 어떤 한글에서 오는 섬세함이나 깊이, 그것이 언어의 온도로 나온다라는 것을 이 작가는 표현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좀 더 저도 나이가 먹으면서 말의 품위, 또 생각의 품위가 확실히 언어의 품위로 인격으로 나오는 걸 느끼면서 그 생각을 다시 한번 정제화해서 따뜻한 온도로 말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작가가 앞부분에도 똑같은 얘기를 하죠. 일상에서 발견돼 의미 있는 말과 글, 단어의 어원과 유래, 그런 언어가 지닌 소중함과 절실함을 책에 담았다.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문장과 문장의 호흡을 불어넣으며 적당히 뜨거운 음식을 먹듯 찬찬히 곱씹어 읽어주세요. 자신의 글 하나하나가 얼마나 섬세하게 고민하고 다듬고 또 생각하며 쓴 글인지를 우리가 삶을 살면서 말 하나로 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평생 지울 수 없는 트라우마를 주기도 하죠. 특히 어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힘이 있는 것을 언어로 표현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충분히 공감이 되고요. 이미 지난 베스트셀러지만 다시 백만 부를 넘겨서 벌써 일본에서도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해요. 다시 추천드리고 읽지 않으셨더라도 제 동영상 통해서 한 번쯤 깨닫게 되는 동영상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